분명히 이 자리에는요, 500만 불 수출탑보다 더 많은 걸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500만 불 수출탑 받아서 제가 모신 게 아니라 이분은 이것을 그냥 엄청난 제품을 만든 게 아니라 현수막, 찌라시, 명함 이런 걸로 일본에다가 지금까지 500만 불을 수출하신 거예요. 예. 그걸 충무로에서 제작하셔가지고, 그래서 도대체 온라인을 어떻게 활용했길래 뭐 엄청난 특허나 뭐 상표 디자인이 들어간 게 아닌 그냥 우리가 정말 한국에서도 아무도 안 하는 영세 산업인 그런 아이템을 갖고 어떻게 이렇게 이런 성과를 지금도 계속해서 내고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오늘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자 대표님, 여기 2007년도 창업은 언제 하신 거예요?
네. 2007년에 했다고 나왔는데.
네, 2007년도에. <laughs> 네, 3명, 예, 자본금 5천만 원. 네. 그러면 2007년인데 그러면 여러분 지금부터 만으로 7년 전이죠. 근데 지금 작년 기준으로 해서는 지금 직원이 3명에서 81명, 또 회원사가 아까는 아무것도 6만 1천 개, 1,000개의 회원사, 또 수출은 지금 9억 9천만 엔이니까, 그죠?
네.
얼마 하신 거죠, 정확히 작년에?
9억 9천만 3천엔, 9억 9천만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네,
9.3회였으니까 엔화가 작년 말에 100엔 대 930원 정도 됐으니까 곱하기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근데 왜 인쇄업을 꼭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까?
했습니다. 일단 가격차가 워낙 컸었고 한국과 그때 우리가 980엔에 팔던 걸 일본에서는 2,500엔에 팔았어요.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요?
그러니까 원가는 4,000원 정도고, 그러니까 남기도 많이 남고 일본으로 넘어가면은 가격차가 워낙 컸었고, 그러니까 제일 취급하기 쉬웠죠.
네.
그리고 명함이나 인쇄물은 재활용 안 하잖아요. 줬다가 뺏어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소비재고, 또 한 번 사면 계속 사야 되니까 반복 구매재고. 그래서 굉장히 유리한 아이템이었어요.
네. 근데 물론 이제 반복 구매적으로 그런 명함이 그런 특성이 있지만 일본 말고도 미국도 있을 수 있고 유럽, 뭐 중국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왜 하필이면 일본으로 한 겁니까?
영어도 못하고 중국어도 못해서.
아, <laughs>
그래서 제일 가까운 데가 일본이었고, 일본어는 읽을 줄만 알아요.
일본은 하십니까? 일본 하세요? 아, 네.
잘 못해요. 그렇지만 가깝고, 이게 한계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라 그러면 저절로 일본하고 중국만 생각해요.
그다음에 유럽이나 동남아시아만 해도 별로 해외라는 개념이 없는데 저도 거기에 갇혔던 것 같아요. 해외라 그러면 그냥 일본하고 중국만 생각하는데 인쇄는 중국에는 못 파는 제품이에요. 더 싸니까.
네.
그러니까 저절로 일본으로 가게 된 것뿐이었어요.
자, 근데 그러면 여기 이게 사업 모델이 좀 궁금할 겁니다. 이제 사업 모델 좀 알아보죠. 이것이 그 애드프린트라는 이 사이트가 있지 않습니까?
네.
adprint.jp가 여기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게 일본 사람도 이거 일본 사이트도 알고 있죠?
한국 사이트인지 모르죠.
네, 지금도.
네.
네. 근데 여기에 고객이 그 티쿤 글로벌의 고객이 개인들인지 이게 B2C 비즈니스인지 아니면 여기에 고객이 개인이 아니라 개인한테 명함 제작 의뢰를 받은 기획사라든지 그런 데들이 여기다 다시 그 명함만 딱 그 물건만 주문하는 데인지 B2B인지 어떤 모델입니까 이게 일단?
네. 그 일본에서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람은 일본에 있는 공장으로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자기가 직접 명함 안 만들잖아요. 전부 기획사에 맡겨서 기획사가 다시 주문을 하는데 저희 고객도 전부 다 기획사예요. 일본에 있는 기획사가 공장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다가 주문을 하고, 법인에서는 직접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다 작성하니까 법인에서도 직접 주문해요. 그래서 우리 고객은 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훨씬 가치는 크죠.
그러니까 B2B고 아까 회원사가 6만 개가 넘었는데 6만 개가 다 법인들, 기관들이군요.
예, 예.
어떻게 보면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은 아니라고 보죠.
개인이 아니라.
예.
그리고 여기서는 실제로 그 티쿤 글로벌에서 adprint.jp에서는 실제 디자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은 그쪽에서 하고 일본 사람들이 여기서는 제작만 하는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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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충무로에서 제작한 걸 배송만 하는 거네요.
공장이라고 생각하죠. 예. 예.
어떤 심플한 구조네요.
예, 아주 심플하죠.
자, 그리고 근데 여기 또 하나 궁금한 게 뭐냐면 처음에 이제 그 2007년 시작하셨습니까?
네.
어떻게 그 6만 개 되는 그 B2, 우리가 B2B 영업이 되게 힘들거든요. 국내에서도 우리가 국내 살지만 B2B 영업 해보신 분들은 되게 힘든 걸 느끼세요. 좋은 제품 있지만 어떻게 6만 개 그 작은 기획사부터 있을 텐데 거기 어떻게 다 뚫으신 겁니까? 6만 개를.
그저
그거 보니까 이제 영업을 잘하실 것 같지도 않은데.
영업을, 그러니까 한국에서 영업하면 검색어 광고 하잖아요. 저도 일본에다 검색어 광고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검색어 광고 했고, 일본 분들은 명함 이렇게 쳐서 딱 들어와 보면 어쨌든 4위 안에는 항상 나오고 했었거든요. 4위 안에 나오니까 클릭해 보는 거고, 클릭하면 깜짝 놀랄 만큼 싼 거죠. 그래서 저는 비결 가장 큰 이유는 싸고 좋은 제품이었고 광고에 노출됐기 때문에 영업하게 생기지 않아도 영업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실제로 영업사원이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검색어가 여기 여러분들 지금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검색어 광고. 네.
여기 보면 그 마케팅 경로가 맨 위 상단이 오버추어, 야후에서 지금 45%의 고객이 야후에서 획득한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가 애드워즈에서 구글이 13.5%. 근데 이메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이메일 28% 이메일인데 이메일 이건 검색 광고 아니잖아요. 이메일은 어떤 방식으로 이메일로 했다는 겁니까?
이런 통계는 정말 소중한 통계예요. 어디 가서도 보기 힘든 거고. 왜냐하면 저희가 직접 일본에 마케팅을 하면서 실제로 추출한 통계예요.
이 소중한 통계를 나중에 공유해도 되겠습니까? 이분들한테?
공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거는 이거 보여준 거고 나중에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게 해도 되겠냐고요, PDF로.
다 해놓고 예, 해도 됩니다.
네, 왜 한숨을 왜 내세요, 근데?
아니. 근데 저거 지금 저희가 처음에 할 때는 다른 거는 할 능력이 안 됐어요. 세 명이 출발했기 때문에 마케팅을 할 수가 없었고 검색어 광고만 했어요. 근데 이게 2013년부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메일도 2013년에는 7.9%잖아요. 그 2013년 전에는 못했어요.
아, 그렇네요.
그냥 오버추어하고 애드워즈 광고만 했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우리도 이제 실력이 늘면서 지금은 일본에 있는 그 어떤 기업보다도 우리가 마케팅 더 잘해요. 온라인 마케팅 분야에서는 진짜 일본의 최고급 회사하고 붙어도 지지 않을 만큼 실력을 쌓은 거죠. 이메일은 우리가 특별히 일본에 있는 업종별 이메일 수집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방 판매업자 이메일만 좀 구할 수 있냐 그러면 저희들은 구할 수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 스스로 이메일 마케팅 영역을 개척을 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7.9%인데 33%까지 올라간 거죠.
네.
근데 이것도 최근에는 트위터가 굉장히 활발하게 올라가고 SEO 대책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수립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주로 세 가지로 합니다. 이메일, 오버추어, 애드워즈.
네. 자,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사업 일단 구조를 일단 좀 알아봐야 되는데 그 어떻게 이제 배송이 되면 그 물류비가 그 상당히 배로 갈 거 아니라 이게 명함 받으려면 비행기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물류비가 되게 비쌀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어떻게 그런 하십니까?
저희들이 잘하는 건 아니고 이미 현대라는 시대가 그 항공 운송 요금이 굉장히 싸진 시대예요. 저희들도 야 이거 명함을 비행기로 태워서 보내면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서울에서 지금 2시 25분인데 4시에 우리 사무실로 일본 택배 회사 사람들이 와요. 와서 우리가 일본 택배 박스 전표를 붙여놓으면 그걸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가는 거예요.
여기 이게 일본 그러니까 사람들 받았을 때 일본 건지 알겠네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예, 사가와 전표예요. 이걸 한국에서 미리 붙여서 한꺼번에 묶어 놓으면 사가와에서 직접 가지러 오는 거예요. 대신에 직접은 안 오고 한국에 있는 대리사를 쓰는 거죠. 그 대리사가 와서 이걸 가지고 내일 오전, 내일 저녁까지 다 배포해줘요. 일본 전역에. 근데 명함 하나를 배포해 주는데 480엔이에요. 그럼 한국에서 지금 서울에서 일본 그 제주도까지 보내도 최소한 3,000에서 3,500원 들잖아요. 근데 한국 서울에서 무슨 아오야마시에 있는 손님한테 보낸다 그러더라도 480엔밖에 안 든다는 거죠. 그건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항공운송료는 더 이상은 문제 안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요즘같이 이렇게 세상이 좁아진 세상이 우리가 다양한 전문 기업들한테 되게 큰 기회가 되겠네요.
그렇죠.
인프라가 싸졌으니까.
그러니까 물류 비용은 문제가 안 돼요.
아, 네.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두 번 컨테이너로 물건을 보내요. 예를 들어서 택배 박스 같은 경우는 비행기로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근데 다 배도 있고 그런 걸 대비해서 또 배도 있는 거고 또 그거도 안 되면 사람이 들고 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다 물류는 더 이상 국제 거래에서 장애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찾으면 방법이 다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물류도 해결됐고, 아까 가격, 뭐 사이트도 뭐 이제 영업도 이제 그 검색 광고 같은 거 이메일 이용해서 하시고 온라인을 이용하신 거고. 근데 고객 응대 있지 않습니까? B2B라면 이제 고객 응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뭐 고객 응대는 어떻게 하셨나요?
저희들은 이제 고객 응대를 한국에서 해요. 근데 원어민자, 일본어 원어민자를 채용해서 한국에서 합니다.
아, 근데 그러면 전화번호가 다를 거 아닙니까?
일본 인터넷폰을 한국에 가져와서 쓰는 거죠.
아,
지금도 우리 친인척들이 중국 가면은 LG 전화기 가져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일본 인터넷폰을 갖다 놓고 여기서 고객 응대를 시켜요. 근데 이게 제가 정말 잘했던 일이 이거였던 것 같아요. 뭐냐면 사람들은 일본 원어민자를 채용하기 힘들다고 또 막연하게 생각하고 고객 응대팀을 일본에 두거든요. 근데 우리가 같이 일해봐도 알겠지만 바로 옆에 있어도 의사소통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제작은 여기서 하고 고객 응대는 일본에서 하고 CEO가 여기 앉아서 일본 고객 응대팀을 통제한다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일본 원어민자 한 명만 옆에 있으면 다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옆에 앉아서 같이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일본 고객이 불편한 게 뭔지 또 원하는 게 뭔지 이거를 바로 옆에서 들었었고 서비스를 개선했었고 그러면서 고객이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그러면 그 일본 원어민 그 콜센터 요원이 몇 명 있습니까?
지금은 저희가 60명, 63명 중에 20명이 일본어 원어민자예요.
60.
11명은 일본인이고, 그다음에 재일교포가 3명, 그다음에 한국인이면서 거의 일본어 원어민자급인 사람이 있고 해서 총 20명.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보면 그 개그 콘서트에 보면 이게 뭐야 그 전화 사기하고 뭐 중국말 나오죠.
아, 예, 그렇지 않죠.
그거 그렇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어 원어민자고, 그래서 일본 고객들은 진짜 몰라요.
네.
이 사이트가 <laughs> 한국에서 운영되는 거 몰라요. 그리고 오사카 영사관이 우리 고객이었어요. 근데 오사카 영사관이 3년 동안 우리하고 거래하면서도 에드프린트라는 사이트가 한국에서 운영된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만약에요. 요즘 보면 일본에서 험한 기류가 한국을 되게 우리나라가 워낙 급성장하니까 되게 안 좋게 보는 되게 많잖아요. 만약에 일본 경쟁사가 <clears throat> 아 티쿤글로벌 한번 엿먹어라 해가지고 일본 거기 뭐 야후 그런 데서 게시판에다가 여기 애드프린트 이거 한국이 한 거다 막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냥 영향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왜냐하면 더 싸고 더 좋은 걸 살 방법이 없어요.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우리도 때로는 반일 감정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렇다 일본 거를 안 사진 않잖아요. 그거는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없는가 봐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더 싸고 더 좋은 걸 살 방법 없으니까 우리 거 산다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